아이고, 우리 또 복순이에게 식사에 대한 예절을 좀 가르쳐야겠네요. 어, 거기서 그냥 어, 거기다 대고 먹어. 그래, 그렇게 문화견답게. 아이고, 아이고, 우리 복순이 천재견이네요. 바로 얘기하니까 바로 알아듣고 그렇게. 밥그릇에다 대고 먹어요. 요거 손은 먹는 거 아니고. 어, 그래요. 맛있게 먹어요. 거기 떨어뜨리지 마요. 왜 떨어뜨려요? 일로 와요. 왜 떨어뜨려? 왜 떨어뜨려요? 왜 떨어뜨려요? 이거 먹으면서 스케일링 마사지 받을 거예요? 일로 와요. 먹으면서 스케일링 마사지 받아요. 일로 와요. 이빨이랑 잇몸 돼요. 여기다가 먹으면서 바로 스케일링 마사지 해줄 테니까. 아무튼 맛있게 먹어요. 어이구, 복순이 발 봐라. 요거 요거 요거. 아이고, 살벌하다 요거. 아주 왕발. <laughs> 어이구, 왕발 왕발코. 일로 와요. 먹으면서 스케일링 마사지. 아이고, 복순이. <laughs> 맛있게 먹어요. 저녁 갈게요. 복순이, 복순이, 복순이 갈게. 나중에 또 보자. 순복이 엄마 복순이 나중에 봐요. 복순이 물도 맛나게 먹고 밥도 맛나게 먹고 good night 해요. 복순이, 복순이. 어, 저기 롱다리 뺏고 보이네요. 복순이, I see you, see you again. 나중에 봐요. 순복이 엄마 복순이, 복순이.